네, 안녕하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기도, 오늘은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떻게 잘 시작하셨나요? 어, 오늘도 자녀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어, 이 하루를 보내시는 모든 부모님들을 응원하시면서 열세 번째 기도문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만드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중한 가정을 허락하시고 자녀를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소서. 가족을 생각할 때 무엇보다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존재하는 것만으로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기억하게 하소서. 아버지께서 선물로 주신 자녀의 앞길을 축복하소서. 그들의 사는 길에 풍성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망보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적인 풍성함을 약속하소서. 우리에게 주실 그 무엇보다 성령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것을 허락하소서. 어떤 난관도 이겨나갈 힘이 될 것입니다. 사랑스러운 관계의 풍성함을 허락하소서. 살면서 위로와 힘이 되는 친구들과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소서. 사람을 사랑하고 함께하는 즐거움을 아는 아이로 성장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버리지 않을 만큼의 풍성한 물질을 허락하소서. 돈에 휘둘리지 않고 이를 잘 다스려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게 하소서. 가능한 모든 풍성함을 구하고 싶으나 아버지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풍성의 복을 부어주소서. 성장과 성숙의 균형이 잘 맞아 아름다운 사람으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모두의 인생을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 마음, 그것은 당연히 지극히 당연한 일이겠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자녀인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적절한 때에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녀인 우리가 그것을 믿느냐 마느냐, 또 그것을 기다릴 수 있느냐 기다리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오늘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면서 적절한 하나님의 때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었는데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경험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우리 자녀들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우리 부모들의 당연한 마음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무엇이 가장 좋을까요? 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 가장 좋은 때, 좋은 것 아닐까요? 우리 기도할 때 영적인 풍성함을 위해서 기도했고, 관계의 풍성함을 위해서 기도했고, 또 물질의 풍성함이 자녀의 삶에 함께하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했는데요. 어, 이 기도의 말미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버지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적절한 풍성의 복을 허락하소서. 아, 우리 자녀들 위해서, 위해서 기도하실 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이 자녀의 삶과 인생을 가장 잘 아시오니 가장 필요한 때에 관계의 풍성함을 허락하시고, 가장 필요한 때에 물질의 풍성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필요한 때에 날마다 성령의 풍성함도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이 하루를 살아내시는 모든 부모님들을 축복하고 응원합니다.